메이저리그 최고 수준의 투수로 발돋움한 류현진, 삼십이 엘에이 다저스, 은 변함없이 자책점도 볼넷도 없이 호투했다. 하지만 수비의 실수와 불운이 겹치면서 시즌 십 승 달성의 기회를 다음으로 미루었다. 류현진은 십칠 일 한국 시간 미국 캘리포니아주 로스앤젤레스 다저 스타디움에서 열린 이천십구 미국 프로야구 메이저리그 시카고 컵스와 홈경기에서 선발로 나와 칠 이닝 동안 안타 일곱 개를 내줬으나 여덟 개의 탈삼진을 쏟아내며 이 실점을 기록했다. 실점 모두가 수비 실책에서 비롯돼 류현진의 자책점으로 인정되지 않았다. 류현진은 이천십구 시즌 개막 후 열네 경기 연속으로 이 실점 이하 및 일 볼넷 이하를 동시에 기록하는 믿기 힘든 질주를 이어갔다. 내셔널리그 중부 지구의 강자 컵스를 상대로도 류현진의 호투는 빛났다. 볼넷을 한 개도 내주지 않았다. 여러 차례 득점권 위기를 맞았지만 실점을 최소화했다. 일 대 영으로 앞선 육 회 초 이 실점을 했는데 선두타자 실책에서 비롯된 점수라 류현진의 자책점으로 기록되지 않았다. 이 경기 전까지 류현진은 올 시즌 구 승 일 패, 평균 자책점 일 점 삼육으로 메이저리그 전체에서 가장 뛰어난 투구를 보여주고 있었다. 류현진의 평균 자책점은 일 점 삼육에서 일 점 이육으로 더 내려갔다. 이날 시즌 십 승, 메이저리그 개인 통산 오십 승에 도전했던 류현진은 팀이 이에서 이로 비기고 있는 팔 회 초 마운드를 로스 스트리플링에게 넘겨줘 승패 없이 경기를 마쳤다. 류현진은 지난 사월 이십칠일 피츠버그 파이리츠전 이후 열 경기 연속 퀄리티 스타트, 선발 육 이닝 이상 삼 자책점 이하 투구를 이어갔다. 류현진은 이날 미국 전역에 방송된 경기에서 일 회 사 일 이 루 위기를 무실점으로 막으며 순조롭게 출발했다. 하지만 결국 육 회 실점했다.
삼 루수 저스틴 터너의 송구 실책이 나와서다. 삼 루 쪽으로 향한 타구를 터너가 잡은 뒤 일 루에 원바운드 송구했고 이를 일 루수 데이비드 프리즈가 잡지 못했다. 후속 타자 크리스 브라이언트의 빗맞은 타구가 중견수와 우익수, 이루수 사이에 떨어지면서 또 출루를 허용했다. 류현진은 앤서니 리조를 삼 루수 직선타로 돌려세웠으나 이후 일 사 일 삼 루 상황에서 윌슨 콘트레라스에게 우전 안타를 맞았다. 이어진 일 사 일 삼 루에서 희생플라이를 내줘 두 번째 실점을 허락했다. 류현진은 삼진 여덟 개를 잡았다. 볼넷은 세 경기 연속 주지 않았다. 류현진은 이에서 이로 맞선 팔 회 초 마운드를 로스 스트리플링에게 넘겨 소득 없이 물러났다. 다저스는 팔 회 말 일 사 이 루에서 터진 러셀 마틴의 적시타로 결승점을 뽑았다. 전날 역전 홈런을 맞아 세이브 기회를 날린 마무리 켈리 앤서니 구 회 일 사 이 삼 루 역전 위기를 겨우 막아 다저스는 삼에서 이로 진땀승을 거두었다. 승리 투수의 몫은 스트리플링에게 돌아갔다. 다저스는 컵스와의 홈사연전을 삼 승 일 패로 마쳤다. 류현진은 십일 일 로스앤젤레스 에인절스와의 경기에서 육 이닝 일 실점 호투로 승리 요건을 채우고도 구원진의 난조로 승리를 날렸고 십칠 일에는 야수 실책으로 두 경기 연속 빈손으로 돌아왔다. 다만 사월 이십칠 일 피츠버그 파이리츠와의 경기 이래 열 경기 연속 퀄리티 스타트 선발 육 이닝 이상 삼 자책점 이하 투구를 달성해 제 몫을 백 퍼센트 해낸 것에 만족해야 했다. 미국 현지 시간으로 지난달 십이일, 한국 시간 십삼 일 어머니의 날에 시즌 오 승을 올려 어머니 박승순 씨를 기쁘게 한 류현진은 아버지의 날에 열린 이날엔 부친 유재천 씨에게 승리를 안기겠다는 각오로 마운드에 올랐다. 류현진은 일 회 사 후 연속 안타를 맞아 일, 이 루 실점 위기에 몰렸다.
수비 시프트로 야수진이 정상 위치에서 벗어난 탓에 내준 안타였다. 류현진은 체인지업을 던져 데이비드 보트를 유격수 땅볼로 잡고 무실점으로 이닝을 마쳤다. 삼진 한 개를 포함해 이 회 세 타자를 가볍게 요리한 류현진은 삼 회 일 사 후 톱타자 하비에르 바에스를 빗맞은 삼 루수 앞 내야 안타로 내보냈다. 그러나 크리스 브라이언트에게 컷 패스트볼을 던져 유격수 이 루수 일 루수로 이어지는 병살타를 유도하며 무실점 행진을 이어갔다. 사 회 세 타자를 모두 땅볼로 잡아낸 류현진은 오 회 선두 엘버트 알모라 주니어에게 우전 안타를 맞았다. 까다로운 좌타자 제이슨 헤이워드에게 높은 속구를 던져 헛스윙 삼진으로 돌려세운 류현진은 보내기 번트로 주자를 이 루에 보낸 뒤 매디슨 러셀을 다시 헛스윙 삼진으로 솎아냈다. 류현진은 바깥쪽 체인지업, 몸쪽 컷 패스트볼 두 개 구종으로 러셀을 봉쇄하고 무실점을 이어갔다. 그러나 류현진은 육 회 세 번째로 만난 컵스 상위 타순에 이 점을 줬다. 삼 루수 저스틴 터너의 송구 실책이 발단이었다. 터너는 첫 타자 바에스의 땅볼을 잡은 뒤 일 루의 원바운드로 송구했고 일 루수 데이비드 프리즈가 이를 잡지 못했다. 터너의 실책으로 기록됐다. 후속 브라이언트의 빗맞은 뜬공은 중견수, 우익수, 이루수가 잡을 수 없는 위치에 떨어졌다. 그 사이 바에스가 삼 루까지 진루했다. 류현진은 앤서니 리조를 삼 루수 직선타로 낚아 한숨 돌리는 듯했으나 윌슨 콘트레라스에게 우전 안타를 맞아 일 동에서 일 동점을 허용했다. 콘트레라스의 타구는 평범한 땅볼이었지만 다저스 내야진이 수비 시프트로 일, 이 루간을 완전히 비운 탓에 행운의 안타가 됐다. 이어진 일 사 일 삼 루에서 류현진은 보트에게 우익수 희생플라이를 내줘 두 번째 실점을 했다.
류현진은 계속된 이 사 일 이 루에서 헤이워드를 삼진으로 잡고 불을 껐다. 터너의 실책에 따른 실점이어서 류현진의 자책점은 한 점도 없었다. 일 회 말 밀어내기 볼넷으로 선취점을 얻은 뒤 컵스 선발 호세 킨타나를 공략하지 못한 다저스 타선은 일에서 이로 뒤집힌 뒤 힘을 냈다. 공수에서 류현진 도우미로 자리매김한 주포 코디 벨린저가 육 회 말 시작과 함께 가운데 펜스를 넘어가는 동점 솔로포로 기세를 올렸다. 곧이어 다저스는 이 루타와 안타, 고의 볼넷을 묶어 일, 사 만루의 황금 기회를 잡았다. 하지만 류현진이 삼진으로 물러난 데 이어 대타조 피더슨마저 땅볼로 잡혀 류현진에게 승리 요건을 챙겨주지 못했다. 스포츠 전문 케이블 채널인 이에스피엔은 전날까지 메이저리그 전체 다승 공동 일 위, 평균 자책점 단독 일 위를 달리던 류현진을 확실하게 띄웠다. 류현진의 경기 전 준비 장면, 경기 중 더그아웃에서 쉬는 장면 등을 카메라로 세밀하게 포착했고 류현진의 기록 등을 도표로 자세하게 소개했다. 또 이천육 년 케이비오리그 한화이글스 데뷔와 함께 신인상과 최우수 선수 엠브이피를 석권한 사실. 이천십삼 이천십사 년 메이저리그 진출 후 이 년 연속 십사 승을 거둔 이력, 왼쪽 어깨와 팔꿈치 수술로 공백을 겪고 이천십팔 년 경이적인 행진을 벌이는 내용도 사진과 함께 전했다. 나는 너에게 좋은 하루 보내길 바래. 동영상에 맘에 드시면 구독 부탁드립니다.